오늘은 기도해 주신 바와 같이 종려주일입니다. 어, 주일학교 때 종려주일이 무엇일까 하니까는요, 종료하는 날이요, 사순절이 끝나는 날이요, 이런 아이들의 대답을 들은 적이 있는데, 종료했다는 것이 아니라 종려나무가지를 마치고 주님을 영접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종려나무는 당시 왕의 행차회 때 백성들이 흔들던, 우리도 예전에 제가 한국에 있을 적에 우리나라 대통령이나 외국의 대통령들이 오면 이렇게 거기 국기를 흔들면서 이렇게 환, 환영을 했거든요. 그와 마찬가지로 이 당시에 왕의 행차 때 그 왕을 환송했던 것이, 환영했던 것이 종려나무 가지입니다. 그러면서 주님 앞에 처음으로 백성들이, 백성들이 예수님을 호산나 다윗의 왕이여 하면서 주를 왕의 모습으로 환송, 환영했던 것이 바로 종려주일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초기 기독교 공동체에도 이 종려주일을 기념하면서 예배를 드릴 적에 교회로 들어올 적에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입장하도록 하기도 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들어오실 적에 종려나무 가지가 딱 그 입구에 서 계신 것을 보고 오셨나요? 그리고 또 이것도 하나씩 다 가지시고 돌아갈 때도 하나씩 가지시면은 여러분 이게 오늘 종려나무 상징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종려주일은 왕의 입성을 기념하는 영광과 기쁨의 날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고난주간의 시작이기도 합니다. 고난주간의 시작이 바로 이 종려주일로 시작됩니다. 온 예루살렘이 들썩일 정도로 환호하고 기뻐했던 이스라엘 사람들은 로마를 몰아내고 성전 내 부패하고 썩은 종교 지도자들을 몰아내고 왕이 되실 줄로만 알았던 예수께서 오히려 그들에게 잡혀 신문받으시며 열세에 몰리자 하루아침에 호산나 다윗의 왕이여 자손이여 외쳤던 그들이 십자가에 못 박으라 라고 하면서 단 며칠 사이에 그들의 태도가 완전히 뒤바뀌는 모습이 되어버립니다. 어떻게 보면 인류 역사상에서 가장 드라마틱하게 가장 높은 환호성에서 가장 치열한 그 저주의 소리가 함께했던 일주일이 이 종려주일의 또 고난주간의 한 주간입니다. 한 인간 예수 그리스도에게도 가장 드라마틱한 일주일이었겠지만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이 한 주간을 위해서 오셨다 할 정도로 이 한 주간을 잘 준비하셨습니다. 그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도 이 한 주간을 위해서 또 뜨겁게 기도하셨고 제자들과 함께 최후의 만찬을 보내면서 이 한 주간의 의미를 남기셨고 또 십자가의 마지막 순간에까지 이 한 주간을 끝까지 참으시며 십자가의 사명을 완성해 나가셨습니다. 오히려 가장 그 이 드라마틱한 일주일 때문에 충격을 받았던 것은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그 제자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정신적인 모습으로 보면 어떻게 보면은 어, 내상후 스트레스 징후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제자들은요, 그 종려주일날 입장할 적에 예수님과 따라 들어왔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들로서 함께 왔을 텐데 그때 어린 나귀지만 그래도 왕의 모습처럼 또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종려나무를 흔들리는 백성들을 바라보면서 얼마나 우쭐했겠습니까? 야, 드디어 우리 세상이 왔다. 여기 옆에만 있으면 나도 한 자리 차지할 수 있겠다. 여러 가지 들뜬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군중들이 하루아침 예수님을 못 박으라. 하지만 그것이 다 그, 그 공허한 외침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일어나는 그러한 과정이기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로마 병정에서 잡혀가고 또 제자들 앞에서 채찍에 맞으시면서 고문당하고 또 혹시나 혹시나 했지만 진짜로 십자가에 달리면서 그 분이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실 적에 제자들이 받았을 그 충격과 공황 상태는 정말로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만큼 컸을 것입니다. 함께하며 앞장서고 다가가고 그랬던 제자들이 이 한 주간을 통해서 떠나가고 숨고 피하고 부인하는 제자들로서 변모합니다. 이때 제자들의 모습을 성경 구절에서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를 보면은 뭐 여러 구절이 있을 수 있겠지만 저, 저는 시편 십일 편 삼 절 사 절의 말씀이 이들의 상태를 대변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시편 십일 편 삼 절 사 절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면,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할꼬? 여호와께서 그 성전에 계시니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할꼬? 여호와께서 그 성전에 계시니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터가 무너졌다는 것입니다. 내 삶의 터전, 기반, 의지처, 내 믿음까지도 다 무너져 내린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이러한 상태를 낙심, 낙망으로 표현하지만 오히려 낙심, 낙망이라는 표현이 부족할 만치 이들은 터전을, 기반을 잃어버렸습니다. 여러분들 살아오시면서 이렇게 터가 무너졌다 할 정도의 상황이 혹시 계셨습니까? 경중은 달라도 그러한 경험들을 각자 개인적으로 해보셨을 것입니다. 내 기대가 산산이 조각난 그런 느낌. 가장 사랑하는 자와 이별하는 고통도 그렇고 이별이나 사망으로 헤어지는 것도 그렇죠. 또는 배신당하는 것, 직장이나 사회에서 해고당하는 일, 심각한 병 진단을 받는 일, 그야말로 터가 무너지는 그런 재난이나 뭐 지진이나 화재를 맞게 되는 일. 우리 인생에도 터가 무너지는 일들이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고 또 일어나왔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앞구절은요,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할꼬 이렇게 하지만 그 뒷구절은 이 상황과 약간 어울리지 않는 듯합니다. 터가 무너졌는데 여호와께서 그 성전에 계시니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다. 약간 우리의 인간이 가지는 터가 무너진 그 상황과는 대조가 되는 구절입니다. 우리는 터가 무너져서 어찌할 바를 모르는데 하나님의 보좌는 성전에, 하늘에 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을 그렇게 믿었던 우리에게는 야속하게, 서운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 그러한 구절일지 모릅니다. 이러한 비슷한 구절이 복음서에도 나오는데요. 이거는 한번 찾아보면서 같이 나눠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사 장 삼십칠 절, 마가복음 사 장 삼십칠 절 말씀을 한번 같이 볼게요. 삼십칠 절, 삼십팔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사 장 삼십칠 절, 삼십팔 절 같이 읽을게요. 시작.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가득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다. 이 배라는 것은요, 우리의 터전이죠. 삶의 터전, 기반입니다. 그리고 한 사람이나 그 가족 혹은 그 공동체의 터전인데 그 터전에 광풍이 들어와서 배에 부딪혀서 배에 고난이, 환난이 지금 가득 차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삼십팔 절에 그 순간 예수께서는 어떻게 하고 계시냐면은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셨다 이렇게 하고 있죠. 얼마나 기가 막힙니까? 그러니까 제자들이 깨워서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 아닐까. 이때 제자들이 아주 다 선생님 일어나시지요 이렇게 점잖게 깨웠겠습니까? 아주 기가 막혀서 선생님 도대체 어찌 이럴 수가 있습니까? 어찌 이런 상황에서 주무십니까? 우리가 이렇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십니까? 지금 목이 터져라 하고 예수님을 깨웠을 것입니다. 제자들에게는 풍랑이 무덤이었지만 달리 말해 그 풍랑은 예수님과는 지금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제자들 땅의 일이고 그분의 보좌는 하늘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의 오해는 자기들의 고난에 너무너무 너무나도 태연한 주님의 태도를 바라보면서 실망을 넘어 분노를 발합니다. 우리 믿는 자들도 이러한 터가 무너지는 경우에 하나님이 어찌 이럴 수가 있는가? 음? 이러한 감정을 품으셨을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왜 잠잠코 계십니까? 왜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보고 돌보지 않으십니까?
그러나 주님은 그들을 돌보지 아닌 것이 아니지요. 단지 지금까지 제자들 스스로가 그 광풍에 매달려 주님을 잠들게 한 것입니다. 달리 말하면 하늘의 보좌를 두신 주님이 이 땅의 제자들과 만날 수 있는 곳이 어디입니까? 우리가 성전에 들어가면 되는데, 그분을 깨우면 되는데 지금까지 자기가 광풍에 밀려 깨우지 못해 주님이 잠든 것입니다. 그분을 깨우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분께 예배하는 것이요, 찬양하는 것이요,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분은 하늘의 보좌를 두었을 뿐만 아니라 이 땅의 창조주요 주인이십니다. 그래서 삼십구 절 사십 절을 다 이어서 한번 읽어보면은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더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의 그 삶 속에서 뭔가 일이 복잡하게 이루어졌기에 우리도 나름 하나님이 도우시겠지 기대할 수가 있는데, 그런데 하나님의 간섭이 도무지 느껴지지 않고 일이 점점점 꼬일 적에 하나님이 왜 이렇게 무, 무정하실까? 왜 이렇게 나를 외면하실까? 그런데 하나님의 보좌는 하늘에 있고 그분은 성전 안에 계시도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만약에 이 땅에 여러 가지 일에 막 요동하는 분이시라면 우리가 믿을 수 있는 분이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일상 때문에 막, 막 어쩔 줄을 모르고 막 조급해 하신다면 우리가 그분께 기도할 이유가 있겠습니까? 그분은, 그분은 우리가 어떤 일을 당해도 요동치 아니하시는 분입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당하는 모든 것을 외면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분은 하늘, 그분의 보좌는 하늘에 있을 뿐만 아니라 이 땅도 창조하신 분이요 주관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면 그 우리의 일상 가운데 하나님이 들어오시기를 원한다면, 우리의 일상 가운데 하나님이 간섭하시기를 원한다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입니까? 그분을 깨우고 그분이 계신 곳으로 들어가 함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자녀가 큰 일을 당하면 부모의 가슴도 무너지죠. 절절 매게 됩니다. 자기 자녀 큰 일 사고 나면은 편할 부모 하나도 없습니다. 자신의 광, 자녀의 광풍 앞에 부모도 휩쓸려 들어갑니다. 그런데 주님은, 하나님은 육신의 부모보다 훨씬 더 크신 분입니다. 그분은 우리가 어떠한 일을 당해도 태연하십니다. 그렇다고 외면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왜 태연하시냐면은 광풍이 그분 앞에는 전혀 쓸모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말 한마디로 광풍을 잠잠케 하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어떠한 문제도 그분 앞에 가면은 아무 효력이 없습니다.
그분은 우리의 삶의 광풍에는 태어나시지만 우리 인생을 바라보며 태어나신 것은 아닙니다. 그분은 우리 인생의 광풍에는 태어나시지만 우리에게는 태어나실 수가 없습니다. 왜? 우리를 만드셨을 뿐만 아니라 미리 정한 우리를 부르시고 부르신 우리를 의롭게 하시고 의롭다 하신 우리를 영화롭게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와는 깊은 관계를 맺으시고 계십니다. 우리의 인생이 터가 무너져도 여전히 그분은 성전에 계시며 그분의 보좌는 하늘에 있습니다. 성전에 계신 그분을 만나면 됩니다. 깨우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분을 만날 수 있는 성전은 어디입니까? 여기 트레이시 제일교회에 나와서 기도해야 됩니까? 어디서 기도해야 됩니까? 어디서 깨워야 됩니까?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보면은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내 삶의 기반이 흔들리고 터가 무너질 그때라도 여러분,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시고 그분을 깨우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늘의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계신 그 아들 예수가 친히 이 땅에 내려오셔서 우리와 함께 거하신 것입니다. 그분은 더 이상 하늘에만 있는 것도 아니고 우리 안에 거하시며 친히 우리의 삶에 들어오십니다. 그리고 여전히 풍랑맞은 배에 탄 제자처럼 여전히 주님을 잠재우고 있는 우리를 향해서 답답해하시듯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읽은 로마서 팔 장 삼십 절의 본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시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신다라고 성경에 써 있습니다. 우리가 누구입니까? 바로 나, 나와 함께 신앙생활하는 그분을 믿는 모든 가족들, 성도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십니다. 여러분, 이거를 자신을 향해서 한번 여러분 그 자신의 가슴을 톡톡 치면서 한번 읊조리듯 한번 얘기해 보세요. 하나님이 나를 위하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위하십니다. 한번 한번 직접 해보세요, 진짜로. 하나님이 나를 위하십니다. 그 옆에 사람을 지그시 바라보시면서 하나님이 당신을 위하십니다. 한번 쳐다보면서 한번 해봅시다. 축복하면서 하나님이 당신을 위하십니다. 정말로 하나님이 당신을 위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위하시고 여기 계신 분들을 위하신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정말. 그분은 우리를 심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구원하러 오셨고, 우리가 이 자리에서 예배할 수 있는 것은 그가 부르셔서 택하셔서 우리가 여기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종종 우리가 그분이 우리를 위하신다는 것을 믿지 못합니다. 느끼지 못합니다. 늘 우리가 무언가 그분 앞에 잘못한 것처럼 그분이 날 버리시지는 않을까? 날 책망하지는 않을까? 나를 내버려 두시지는 않을까? 벌하시지는 않을까?
여러분, 이 로마서는 한번 펴놓고 쭉 같이 읽을 건데요. 삼십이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팔 장 삼십이 절 시작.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시겠느냐. 여러분, 우리가 지난 시간에 <laughs> 독생자의 의미에 대해서 나눴죠. 하나밖에 없는 그 귀한 아들. 그런데 그 귀한 아들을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셨습니다. 그 아들을 내어주시고, 야, 이만큼 줬으면 됐지 않냐? 하나님 그러신 분이 아니라 그분의 그 아들을 내어주신 분이 <laughs> 어찌 다른 어떠한 것을 아끼겠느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coughs> 그런데요, 사탄은요, 어떠한 일을 하냐면 사탄이 하는 일을 참소라고 합니다. 참소는 흔히 말해서 법정에서 검사들이 고소하는 것입니다. 고발하는 것이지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더라도 늘 우리 마음속에 어떠한 마음을 주냐면, 네가 무슨 자격이 있냐? 너 죄인이지 않냐? 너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자격이 없다. 얼마 믿지 않은 사람들은 너 믿지, 얼마 믿지도 않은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한테 그런 거를 요구하고 기도, 기도도 하지 마. 넌 자격도 없어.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오래 믿으신 분들한테는 그렇게 믿어놓고도 너 <laughs> 역시 믿음이 그거밖에 안 되냐 그러면서 늘 우리 안에 그 찔리는 마음, 참소하는 마음을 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지금 하나님이 나를 위하신다는 것을 못 느끼게 만드는 것입니다. 마치 그분이 나를 벌하시는 것처럼 느끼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삼십사 절, 삼십오 절을 또 읽어볼까요? 삼십사 절, 삼십오 절 시작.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이다. 보세요. 누가 우리를 정죄하겠느냐? 사탄이 너희를 참소하느냐? 아니면 다른 누가 너희를 괴롭히느냐? 아니다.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시는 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간구하시다. 예수님의 다른 이름은 변호인입니다. 검사가 사탄이라면 우리를 변호하시는 이는 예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보좌 옆에서, 재판관 옆에서 우리를 늘 변호하시고 있습니다. 사탄이 더 유능한 검사이겠습니까? 예수님이 더 안전한 변호사이겠습니까? 하나님이 누구 말을 들으시겠습니까? 누구도 너희를 정죄할 수 없다. 그분이 예수가 하나님 우편에 앉아서 우리를 변호하시고 간구하시고 계시다. 그리고 삼십오 절에 보면은요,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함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어떠한 고난과 가난과 질병이 있을지라도 그 어떠한 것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끊을 수가 없다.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가 없다. 끊어지지가 않는다. 우리의 삶의 터전이 무너지는 환경이 올지라도 그거 하나님과 별 상관없다. 하나님은 훅 하고 부를 수도 있고 또 다시 오게 하실 수도 있다. 보이는 환경 때문에 넘어지지 말아라. 너희를 지금 하나님이 붙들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가 우리를 다시 사는 존재로 영화로운 삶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의 현 주소는 어떻습니까? 삼십육 절을 보면은요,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하나님은 어떠한 사랑으로도 우리를 끊을 수 없게 지금 붙들고 계신데 우리가 느끼는 우리의 현실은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으면서 질질 끌려다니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하나님을 위했는데 우리의 처지는 도살장에 끌려가는 양과도 같습니다. 지금 이러면서 자기를 그렇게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흔들리는 이 땅에 이 세상 사람들과 환경들만 자꾸만 보이고 통장에 돈이 줄어가는 것, 자꾸만 연약해지는데 예전 같지 않은데 몸을 보면서 정말로 도살장에 끌려가는 양처럼 날마다 위축당하면서 연약해져가는 우리 자신을 그렇게 기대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삼십칠 절은 우리가 또 큰 소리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칠 절 시작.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여러분, 넉넉히 이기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내가 그렇게, 여러분 우리는 그러한 사랑을 받아본 적도 해본 적도 별로 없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의 사랑과 깊이를 모릅니다. 나를 위해 독생자 예수를 주셨다는 것을 머리로는 이해해도 늘 들어왔기 때문에 알아도 그 사랑이 어떠한 것인지에 대해서 늘 그냥 그런가 보다만 하지 그, 그거의 깊이를 모릅니다. 로마서 이거 딱 이렇게 손가락으로 표시해 두시고요. 한 구절만 더 찾아볼게요. 이사야서 사십구 장, 이사야서 사십구 장 십오, 십육 절 한 군데만 찾아보겠습니다. 이사야서 사십구 장 십오, 십육 절, 십오, 십육 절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볼게요. 천이십팔 페이지.
십오, 십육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여기까지 읽을게요. 여러분, 어떤 엄마가 아이를 막 젖먹이면서 키우다가 근데 얘 이름이 뭐더라? <laughs> 자기 자식을 그런 부모가 있겠습니까? 그럴 부모가 도대체 어디 있겠느냐? 자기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는 그 부모가 어디 있겠느냐? 그런데 하나님께서 거기에 덧붙이는 말씀이, 그러나 혹 그런 사람이 있을지라도 나는 절대로 너희를 잊지 않는다. 나는 너희를 내 손바닥에 새겼다. 지금 이렇게까지 얘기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그 자녀를 잊을지라도 나는 너희를 절대로 잊지 않고 너희를 내 손바닥에 새겼다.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저도 마찬가지지만 저 자신에 대해서 실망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이거밖에 안 되나? 그런데 그때도 주님이 나를 어떻게 바라보실까라고 해서 관점을 좀 달리 보면은요, 내가 내 인생을 바라볼 적에 늘 마음이 안 들고 나에 대해서 형편없게 그냥 이렇게 위축되다가도요, 그렇게 기-, 했던 기도의 시작이 하나님이 나를 어떠한 눈으로 바라보시는가로 한번 생각해 보면 그때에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십니다. 내가 연약해서 넘어질 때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를 미워하실까요? 너 이거밖에 안 되냐 그러실까요? 일어나라, 일어나라. 응? 여러분들이 혹 실수해서 아니면 진짜로 고의로 못된 데 다니고 진짜 나쁜 짓을 저질렀다고 해봅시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저주하실까요? 내버릴까요? 응? 어떻게 하실 것 같아요? 야, 그래도 난 널 사랑한다. 나는 너를 포기하지 않는다. 너는 내 자식이다. 내가 나를 사랑하지 않을 때라도 그래도 그분은 나를 사랑하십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 자신을 사랑하지 않을 때라도 하나님 여러분들을 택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나를 한번 택하신 그분은 내가 넘어지고 범죄할 때라도 내가 널 택한 것은 이미 정한 것이고 나는 실수하지 않고 후회하지도 않는다 라며 끝까지 나를 붙잡고 계십니다. 모세를 부르실 때 모세의 답변은 뭡니까? 난 못합니다. 나는 입이 둔한 자입니다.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한마디로 뭐 됩니까? 하나님 잘못 선택했습니다. 나 선택한 것 당신 실수입니다. 그러지만 끝까지 하나님께서 모세를 쓰십니다.
야곱을 이스라엘로 바꾸실 적에 하나님의 천사가 야곱에게 뭐라고 묻습니까? 너 이름이 뭐냐? 야곱입니다. 우리말로 번역하면 뭡니까? 너 누구냐? 사기꾼입니다. 그런데 내가 널 이스라엘로 바꾸리라. 다시는 너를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 되게 할 것이다. 이렇게 하십니다. 이사야를 부를 때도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하나님, 아이고 나 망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들어 쓰십니다. 우리를 부르신 그분은요, 여러분들을 부르신 그분은요, 나는 아무것도 못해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 음? 드릴 것 없어서 보일 것 없어서 초라해질지라도 하나님은 여러분들 택하신 것을 후회도 않으시고 실수도 않으십니다. 우리가 그 토요일 날 나눴나요? 그 시편을 나누면서 세상의 토기장이에 대해서 나누고 하나님은 어떤 토기장이신가? 도자기를 만드는 사람은요, 하나의 진짜 좋은 도자기를 만들기 위해서 수없이 많은 그릇을 깨트리지 않습니까? 우리 눈에는 완벽한 것 같은 이쁜 도자기도 이 만드는 사람의 눈에 좋지 않게 보이면은 아우 저거 아까워 놔주지. 그래도 자기 작품을 자기 이름을 걸고 나가는 작품이기 때문에 다 깨트려 버립니다. 그리고 진짜 자기가 마음에 드는 작품 하나만을 남기지요. 그런데 하나님은 어떠한 토기장이십니까? 처음 그릇을 만들 때부터 우리 눈에 보기에는 형편없어 보이지만 그분은 그 그릇을 빚어서 사람들도 아유, 저 그릇 못 써요, 못 써요 만드는데도 하나님은 아니다, 내가 택했다, 빚으시고. 하나님이 한 번 택한 그 그릇은요, 그 토기는요, 세상 사람들이 아무리 뭐라 해도 끝까지 맞아서 완성품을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 토기장입니다. 남들은 다 안 된다고 포기한 그 인생도, 스스로도 나 좀 버려달라고, 나 좀 내버려 달라고 하는 그 인생조차도 하나님은 아니다. 내가 너를 택했고 내가 너를 붙잡았고 너를 의롭게 했을 뿐만 아니라 영화롭게 하실 것이다. 그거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분의 부르시면 오늘 찬양도 했지만 후회도 없고 실패도 없습니다. 이 세상에 그 어떠한 것도 날 택하시고 만들어 가시는 그분의 사랑에서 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내 존재의 정체성은요, 여러분들이 나온 학교도 아니고 직업도 아니고 여러분들의 존재의 정체성이 가장 완벽한 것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내 능력, 내 인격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든 정체성은 그분의 사랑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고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내가 이해하는 그 어떠한 것보다도 더 깊이, 더 뜨겁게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이 세상의 그 어떠한 것으로도 심지어 나의 부정한 생각, 나는 안 됩니다. 난 내가 나 자신을 포기하고 싶은 그 순간에서조차도 아니다. 내가 널 택했다. 내가 너를 온전하게 할 것이다. 내가 너를 영화롭게 할 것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나를 믿어라. 여러분 삼십팔 절 삼십구 절 한번 같이 읽고 마칠게요. 삼십팔 절 삼십구 절 같이 큰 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이 사랑 가지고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고 잠깐 기도하고 찬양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택하사 사랑하신, 우리를 위해서 아들 예수를 주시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까지 우리를 택하신 그 크신 사랑을 우리는 교회 다니면서 늘 들어왔지만 그것을 경험한 적도 그것을 정말로 깊이 누려본 적 아버지 참 모르겠습니다. 왜 나를 그렇게 사랑했고 나를 위해서 택하셨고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만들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을 어찌 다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더 맛보고 싶습니다. 더 경험하고 싶습니다. 그 사랑 안에 살고 싶습니다. 여기 앉아있는 모든 성도들 가운데 우리의 터가 무너져서 어찌할 꼴을 모르는 그러한 환경에 처해, 처, 처해 있을지라도 하나님 그 모든 환경에서 하나님 훅 불면 날아가는 그 아무것도 아닌 환경에서 우리가 의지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나를 택하사 나를 사랑하고 나를 온전케 하시는 그 사랑 안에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루를 살더라도 그 사랑 받으면서 그 사랑 나누며 살아갈 수 있는 기쁨 있는 우리의 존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